어머니, 참 대단해요. 평생을 무시하더니, 뭐, 저 같은 며느리는 평생 사람 취급도 안 하셨잖아요. 근데 웃겨요. 제가 준비한 밥 한 그릇에 이렇게 됐잖아요. 며칠만 여기 계세요. 제가 편하게 보내드릴게요.
본격적인 사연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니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켜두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어요. 오늘은 어디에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반갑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정미는 시어머니 박순자를 바라보며 속으로 독을 뱉었다. 칠십이 넘은 노파가 여전히 집안의 실권을 쥐고 있는 것이 못마땅했다. 남편 성우와 결혼한 지 십 년이 넘도록 시어머니는 정미를 며느리로 인정하지 않았고 집안의 모든 결정권을 독점하고 있었다. 무엇보다 정미를 분노케 하는 것은 시어머니가 소유한 막대한 재산이었다. 서울 강남의 대형 아파트 세 채와 상가 건물, 그리고 수억 원의 예금까지. 정미는 그 모든 것이 자신의 것이 되어야 한다고 믿었다. 박순자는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난 후 홀로 사업을 키워 상당한 부를 축적했다. 하지만 그 재산을 며느리와는 절대 공유하려 하지 않았다. 심지어 아들 성우에게도 생활비 정도만 주며 재산 관리는 철저히 자신이 담당했다. 정미는 친구들이 시어머니로부터 받은 용돈이나 선물 자랑을 할 때마다 속이 타들어갔다. 자신의 시어머니는 오히려 생활비까지 아끼라며 잔소리만 할 뿐이었다. 박순자는 며느리 정미를 곱게 보지 않았다. 결혼 전부터 정미가 자신의 재산을 노린다는 직감이 있었다. 정미는 겉으로는 순종적인 척했지만 눈빛에서 탐욕스러운 기운을 감출 수 없었다. 박순자는 평생 고생해서 모은 재산을 며느리에게 빼앗기고 싶지 않았다. 아들 성우는 착하지만 의지가 약해서 아내에게 휘둘리는 경향이 있었고, 그런 아들을 보며 박순자는 더욱 재산 관리를 엄격히 했다. 정미는 몇 달 전부터 시어머니를 제거할 방법을 구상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막연한 상상에 불과했지만 점점 구체적인 계획으로 발전했다. 시어머니가 나이가 많아 건강이 좋지 않다는 점을 이용하기로 했다. 자연사로 보이게 만들어야 했고, 그러면서도 확실하게 죽음에 이르게 해야 했다. 정미는 인터넷을 뒤져가며 여러 방법을 연구했다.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수면제를 선택했다.
무색무취의 강력한 수면제를 소량씩 장기간 투여하면 자연스럽게 쇠약해져서 결국 죽음에 이를 수 있을 것이라고 계산했다. 정미는 해외 사이트를 통해 의료용 수면제를 주문했다. 배송 주소도 직장 동료의 이름을 빌려 사용했고 결제도 선불카드로 처리해서 추적을 피했다. 수면제가 도착한 후 정미는 며칠간 시험 삼아 아주 소량씩 시어머니의 음식에 섞어 넣었다. 박순자는 평소보다 졸려하며 일찍 잠자리에 들었지만 큰 이상은 느끼지 못했다. 정미는 이것으로 확신을 얻었다. 이제 본격적으로 계획을 실행할 때가 온 것이다. 정미의 최종 계획은 이랬다. 시어머니에게 치사량에 가까운 수면제를 먹여 의식을 잃게 한 다음 집 뒤편의 창고에 가둬두는 것이다. 그곳에서 탈수와 저체온증으로 서서히 죽게 만들고 외부에는 시어머니가 친구들과 여행을 갔다고 거짓말을 퍼뜨리는 것이다. 일주일 정도 후에 창고에서 시어머니의 시체를 발견한 것처럼 연출하면 여행 중에 길을 잃고 헤매다가 집으로 돌아와 창고에서 쓰러진 것으로 보일 것이다. 치매나 건망증으로 인한 안타까운 사고로 처리될 가능성이 높았다. 박순자는 최근 들어 며느리의 행동에서 뭔가 이상한 기운을 감지했다. 평소 자신에게 냉랭했던 정미가 갑자기 친절하게 굴며 직접 식사까지 챙겨주는 것이 수상했다. 특히 정미가 만든 음식을 먹은 후에는 유독 졸음이 많이 왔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체력이 떨어진 탓이려니 생각하며 큰 의심은 하지 않았다. 어느 월요일 아침 결정적인 날이 왔다. 성호가 출근 준비를 하는 사이 정미는 부엌에서 평소보다 정성스럽게 아침 식사를 준비했다. 시어머니의 밥그릇에는 준비해둔 수면제를 대량 투입했다. 이번에는 의식을 완전히 잃을 만큼 충분한 양이었다. 정미는 떨리는 손으로 수면제 가루를 밥에 섞으면서도 겉으로는 평온한 표정을 유지했다. 박순자는 며느리가 정성스럽게 차려준 아침 식사를 받으며 잠깐 고마운 마음이 들었다. 하지만 곧이어 밥에서 나는 약간의 쓴맛을 감지했다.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김치와 함께 먹으니 그럭저럭 넘어갔다. 박순자는 평소 습관대로 밥 한 공기를 다 비웠다. 식사 후 박순자는 설거지를 도우려 했지만 정미는 어머니는 쉬시라며 만류했다. 박순자는 거실로 가서 아침 뉴스를 보려 했지만 이상하게 눈꺼풀이 무거워졌다. 평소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던 그녀로서는 이례적인 일이었다.
박순자는 소파에 앉아 있으면서도 점점 의식이 흐려져 갔다. 성호는 평소와 다름없이 출근 인사를 하고 집을 나섰다. 어머니가 소파에서 졸고 계시는 모습을 보며 나이가 드시니 피곤하신가 보다 생각했을 뿐이다. 성호가 현관문을 나선 순간 정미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다. 이제 본격적인 실행에 옮길 때가 온 것이다. 정미는 시어머니의 상태를 확인했다. 박순자는 거실 소파에 앉아 있으면서도 의식을 거의 잃고 있었다. 호출에도 반응이 없었고 몸을 흔들어도 깨어나지 않았다. 수면제의 효과가 완벽하게 나타난 것이다. 정미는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시어머니를 부축해 집 뒤편에 있는 창고로 끌고 갔다. 창고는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아 온갖 잡동사니들이 쌓여 있었다. 오래된 가구들과 사용하지 않는 가전제품들, 그리고 먼지가 두껍게 쌓인 박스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다. 이곳은 사람이 숨기에는 적당한 곳이었지만 동시에 생존하기에는 극히 어려운 환경이기도 했다. 창고에는 작은 환기구 하나만 있을 뿐 거의 밀폐된 공간이었고 겨울이라 온도도 상당히 낮았다. 정미는 의식을 잃은 시어머니를 창고 한구석에 앉혀놓았다. 박순자는 고개가 떨어진 채 완전히 기절해 있었다. 정미는 시어머니의 맥박을 확인해 보니 약하지만 뛰고 있었다. 아직 살아있지만 이 상태에서 며칠 지나면 자연스럽게 죽을 것이라고 계산했다. 정미는 창고를 나와 밖에서 자물쇠로 문을 단단히 잠갔다. 이제 시어머니가 서서히 죽어가기만을 기다리면 되었다. 하지만 정미가 알지 못했던 것은 박순자의 강인한 생존 본능이었다. 오랜 세월 어려운 시대를 살아온 박순자는 위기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이 뛰어났다. 수면제의 효과로 의식이 흐려지긴 했지만 자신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다는 것만은 어렴풋이 감지할 수 있었다. 박순자는 완전히 의식을 잃은 것처럼 연기하면서 상황을 파악하려 했다. 정미는 시어머니를 창고에 가둔 후 즉시 성호에게 전화를 걸었다. 목소리에서 당황한 기색을 전혀 드러내지 않으며 자연스럽게 말했다. 어머니가 갑자기 대학 동창들과 지리산 여행을 떠나셨다고 했다. 며칠 전부터 계획하고 계셨는데 아침에 급하게 출발하셨다고 설명했다. 성호는 어머니가 아무런 얘기도 없이 여행을 가신 것이 이상하다고 했지만 정미는 어머니가 며느리에게는 미리 말씀해 주셨다며 자연스럽게 넘어갔다. 정미는 또한 이웃들에게도 미리 거짓말을 퍼뜨렸다. 시어머니가 친구들과 일주일 정도 여행을 간다고 소문을 냈다. 옆집 김씨 부인과 아래층 이씨 할머니에게도 같은 말을 전했다.
모든 사람들이 박순자의 여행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였다. 나이가 들어서도 활발한 사회생활을 하시는 분이니 충분히 그럴 만하다고 생각한 것이다. 첫날 저녁 성우가 퇴근한 후 정미는 창고를 확인하러 갔다. 박순자는 여전히 구석에서 의식을 잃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몸의 위치도 아침에 두고 간 그대로였고 반응도 전혀 없었다. 정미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다시 자물쇠를 채웠다. 계획이 완벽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았다. 하지만 박순자는 정미가 생각하는 것만큼 무력하지 않았다. 며느리의 발소리가 멀어지자 조심스럽게 눈을 떴다. 몸은 여전히 무겁고 머리가 어지러웠지만 상황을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었다. 며느리가 자신을 창고에 가뒀다는 것, 그리고 아마도 죽이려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박순자는 공포보다는 분노가 먼저 치밀어 올랐다. 그동안 참고 견뎌온 며느리가 결국 이런 짓을 저질렀다는 사실에 치를 떨었다. 박순자는 창고 안을 둘러보며 현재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려 했다. 문은 밖에서 자물쇠로 잠겨 있어 열 수 없었고 창문도 없었다. 천장 근처에 작은 환기구가 하나 있을 뿐이었는데 칠십 넘은 나이에 그곳으로 탈출하는 것은 불가능해 보였다. 하지만 박순자는 포기하지 않았다. 일단 며느리가 언제 다시 올지 모르니 죽은 척하며 기회를 기다리기로 결심했다. 박순자의 연기는 완벽했다. 정미가 다음 날 아침 확인하러 왔을 때도 저녁에 다시 왔을 때도 전혀 움직이지 않았다. 가끔 약간의 신음소리를 내면서 마치 죽어가는 사람처럼 연출했다. 정미는 시어머니가 예상보다 빠르게 약해지는 것에 만족했다. 이틀만 더 지나면 완전히 숨을 거둘 것 같았다. 이틀째 되는 날 정미는 더욱 자신만만해졌다. 성호는 어머니가 연락도 없이 여행을 가신 것을 조금 걱정했지만 정미가 어머니가 휴대폰을 두고 가셨다고 설명하자 더 이상 의심하지 않았다. 어머니는 원래 새로운 기기 사용을 어려워하셔서 휴대폰을 자주 안 가지고 다니신다고 덧붙였다. 성호는 어머니가 무사히 여행을 즐기고 계시길 바란다며 아무런 의심도 하지 않았다. 정미는 창고를 확인할 때마다 시어머니가 점점 약해지는 것을 확인했다. 실제로 박순자는 물도 음식도 없이 이틀을 버티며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의지는 여전히 강했다. 복수에 대한 집념이 그녀를 버티게 하는 원동력이었다. 며느리의 악행을 반드시 세상에 알리고 응징받게 하겠다는 다짐이 그녀를 지탱했다. 박순자는 며느리의 방문 패턴을 주의 깊게 관찰했다. 정미는 매일 성우가 출근한 후 아침 열 시경에 한 번, 그리고 저녁 늦게 성우가 잠든 후에 한 번씩 창고를 확인하러 왔다. 각각의 방문은 대략 오 분 내외였고 시어머니의 상태만 확인하고 바로 나갔다. 박순자는 이런 패턴을 파악하면서 탈출할 기회를 노렸다. 셋째 날 아침 박순자에게 결정적인 기회가 왔다. 수면제의 효과가 점차 약해지면서 머리가 조금씩 맑아지고 있었고 체력도 어느 정도 회복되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미가 평소와 다른 패턴으로 움직였다는 점이다. 보통은 아침 열 시경에 오던 정미가 아홉 시경에 일찍 나타난 것이다. 정미는 시어머니가 거의 죽어가는 것을 확인하고 안심한 듯 보였다. 박순자는 평소보다 더 깊게 의식을 잃은 것처럼 연기했고 정미는 완전히 속아 넘어갔다. 정미는 시어머니의 맥박을 확인해 보니 매우 약했고 호흡도 얕아져 있었다. 아마 오늘 내로 숨을 거둘 것 같다고 판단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정미에게 급한 전화가 걸려왔다. 직장 동료로부터 긴급히 처리해야 할 업무가 생겼다는 연락이었다. 정미는 잠깐 망설였지만 시어머니가 거의 죽어가는 상황에서 조금 자리를 비운다고 해서 문제될 것은 없다고 생각했다. 정미는 급하게 화장실을 다녀온 후 외출 준비를 했다. 그런데 급한 마음에 창고 문을 제대로 잠그지 않고 그냥 닫기만 했다. 박순자는 정미의 발소리가 완전히 멀어진 후에야 조심스럽게 움직였다. 온 힘을 다해 일어서려 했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았다. 며칠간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추위에 떨면서 지낸 탓에 체력이 극도로 떨어져 있었다. 하지만 이번 기회를 놓치면 다시는 기회가 없을 것이라는 절박함이 그녀를 움직이게 했다. 박순자는 벽을 짚고 천천히 일어섰다. 다리에 힘이 없어 비틀거렸지만 강한 의지력으로 버텼다. 창고 문을 밀어보니 다행히 자물쇠가 채워져 있지 않았다. 정미가 급하게 나가면서 실수한 것이다. 박순자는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밖으로 나왔다. 오랜만에 맞는 바깥 공기가 그녀에게는 생명의 기운처럼 느껴졌다. 하지만 아직 안전하지 않았다. 정미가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빨리 도움을 요청해야 했다. 박순자는 비틀거리는 걸음으로 집 뒷문을 통해 밖으로 나갔다. 다행히 이웃집 김씨 부인이 마당에서 빨래를 널고 있었다. 김씨 부인은 박순자의 처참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단정하고 건강해 보였던 박순자가 헝클어진 머리에 더러워진 옷을 입고 비틀거리며 나타난 것이다. 얼굴은 창백했고 입술은 바짝 말라 있었다. 마치 며칠간 굶고 지낸 사람처럼 보였다. 박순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상황을 설명했다.
며느리가 자신을 창고에 가둬두고 독을 먹였다고 말했다. 김씨 부인은 처음에는 믿기 어려워했다. 며칠 전 정미가 시어머니가 여행을 갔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창고에 갇혀 있었다는 것이 쉽게 이해되지 않았다. 하지만 박순자의 처참한 상태와 절박한 호소를 보니 거짓말이 아닌 것 같았다. 김씨 부인은 즉시 백십이에 신고했다. 동시에 박순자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가 응급처치를 했다. 물을 조금씩 먹이고 담요로 몸을 따뜻하게 해주었다. 박순자는 김씨 부인의 도움을 받으며 조금씩 기력을 회복했다. 하지만 여전히 몸은 약했고 말도 제대로 하기 어려운 상태였다. 한편 급한 업무를 처리하고 집으로 돌아온 정미는 창고가 비어있는 것을 발견하고 경악했다. 시어머니가 어떻게 의식을 회복해서 탈출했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분명히 어제까지만 해도 거의 죽어가는 것 같았는데 갑자기 사라진 것이다. 정미는 급하게 집 안팎을 뒤졌지만 박순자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다. 정미는 패닉 상태에 빠졌다. 시어머니가 어디로 갔을지 감이 잡히지 않았다. 혹시 경찰에 신고했을 가능성도 생각했지만 그렇다면 벌써 경찰이 왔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정미는 일단 평정심을 유지하며 상황을 수습하려 했다. 만약 누군가 묻는다면 시어머니가 여행에서 돌아오셨다가 다시 어디 가셨을 것이라고 둘러댈 생각이었다. 바로 그때 집 앞에 경찰차가 도착했다. 정미의 심장이 급격히 뛰기 시작했다. 하지만 아직 모든 것이 끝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며 마지막까지 발뺌할 계획을 세웠다. 경찰관들이 현관 벨을 누르자 정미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문을 열었다. 경찰관들이 집에 들어서자 정미는 어떻게든 상황을 모면하려 했다. 시어머니가 여행 중이라고 말하며 무슨 오해가 있었던 것 같다고 주장했다. 혹시 시어머니가 여행 중에 사고라도 당하셨는지 걱정스럽다는 연기까지 했다. 하지만 경찰관들은 이미 박순자로부터 상세한 진술을 들은 후였다. 경찰관들은 정미에게 박순자의 소재를 묻자 정미는 계속해서 여행 중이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바로 그때 박순자가 김씨 부인의 부축을 받으며 경찰관들과 함께 나타났다. 정미의 얼굴은 순식간에 창백해졌다. 모든 것이 끝났다는 것을 직감했다. 박순자는 경찰관들에게 지난 며칠간의 일들을 상세히 설명했다. 며느리가 자신의 음식에 수면제를 탔고 의식을 잃은 자신을 창고에 가뒀으며 남편과 이웃들에게는 여행을 갔다고 거짓말을 했다고 진술했다. 목소리는 떨렸지만 진술 내용은 명확하고 구체적이었다.
경찰관들은 박순자의 처참한 상태와 일관된 진술을 보며 사건의 심각성을 파악했다. 경찰관들은 즉시 창고를 조사했다. 창고 바닥에는 박순자가 며칠간 갇혀 있었던 흔적들이 뚜렷하게 남아 있었다. 머리카락과 옷가지 조각들이 바닥에 떨어져 있었고, 한 구석에는 박순자가 앉아있던 자리의 흔적까지 확인할 수 있었다. 또한 창고 전체에서 나는 특유의 냄새도 사람이 장기간 갇혀 있었다는 증거였다. 경찰은 집 안도 수색했다. 부엌에서는 정미가 사용한 수면제가 발견되었다. 정미가 급하게 숨기려 했지만 이미 늦었다. 수면제 포장지와 남은 가루까지 모두 증거품으로 압수되었다. 또한 정미의 컴퓨터와 휴대폰을 조사한 결과 수면제 구매 기록과 관련 검색 기록들이 그대로 남아 있었다. 정미는 여전히 부인했지만 증거는 너무나 명확했다. 박순자의 생생한 증언, 창고의 감금 흔적, 수면제 발견, 그리고 인터넷 구매 기록까지 모든 것이 정미의 범행을 가리키고 있었다. 경찰관들은 정미를 살인미수와 감금 혐의로 현행범 체포했다. 성호는 회사에서 급하게 집으로 돌아왔다. 동료로부터 집에 경찰차가 와 있다는 연락을 받고 급히 달려온 것이다. 집 앞에 경찰차와 구급차가 서 있고 어머니가 처참한 모습으로 구급차에 실려가는 광경을 목격한 순간 모든 것을 직감했다. 아내가 어머니를 해치려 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지만 현실은 너무나 명확했다. 성호는 경찰관으로부터 사건의 전말을 들었다. 아내 정미가 어머니에게 수면제를 먹여 의식을 잃게 한 후 창고에 가두고 자신에게는 어머니가 여행을 갔다고 거짓말했다는 것이다. 성호는 믿기 어려웠지만 증거들과 어머니의 증언을 듣고 나니 모든 것이 현실로 다가왔다. 자신이 그토록 사랑했던 아내가 어머니를 죽이려 했다는 충격적인 진실이었다. 성호는 어머니를 따라 병원으로 갔다. 박순자는 탈수와 영양실조, 그리고 저체온증으로 위중한 상태였다. 의사는 조금만 더 늦었다면 생명이 위험했을 것이라고 말했다. 성호는 어머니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렸다. 자신이 어머니를 제대로 보호하지 못했다는 죄책감과 아내에 대한 배신감이 동시에 밀려왔다. 한편 경찰서에서 정미는 계속 부인했지만 점점 궁지에 몰렸다. 증거들이 너무나 명확했고 박순자의 증언도 일관되고 구체적이었다. 무엇보다 김씨 부인을 비롯한 이웃들의 증언도 정미에게 불리했다.
정미가 시어머니가 여행을 갔다고 말했던 것과 실제 상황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이 입증되었다. 결국 밤늦게 정미는 모든 것을 자백했다. 시어머니의 재산을 노리고 계획적으로 살해를 시도했다고 인정했다. 그녀는 시어머니가 죽으면 남편 성호가 모든 유산을 상속받게 되고 결국 자신이 그 재산을 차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계산했던 것이다. 정미의 자백은 상세했다. 몇 달 전부터 시어머니를 제거할 방법을 구상했고 인터넷을 통해 수면제를 구입했으며 며칠간 소량씩 투여해서 시험해본 후 결정적인 날에 대량으로 투여했다고 털어놓았다. 또한 창고에 감금한 후 탈수와 저체온증으로 자연사하게 만들려 했다고 계획까지 상세히 설명했다. 검찰은 정미를 살인미수, 감금, 사기 등의 혐의로 구속 기소했다. 특히 계획적이고 치밀한 범행이라는 점에서 중형이 예상되었다. 정미는 구치소에서 첫 재판을 기다리며 자신이 저지른 일의 크기를 실감했다. 시어머니에 대한 원망과 재산에 대한 탐욕이 결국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파멸시킨 것이다. 박순자는 병원에서 일주일간 치료를 받으며 서서히 건강을 회복했다. 며느리의 배신에 큰 정신적 충격을 받았지만 살아남았다는 안도감이 더 컸다. 무엇보다 아들 성호가 자신을 지극히 돌봐주며 죄송하다고 계속 사과하는 모습을 보며 마음이 조금씩 안정되었다. 성호는 즉시 이혼 절차를 밟았다. 아내에 대한 사랑이 한순간에 증오로 바뀌었다. 자신이 그토록 아꼈던 사람이 어머니를 죽이려 했다는 사실을 도저히 용서할 수 없었다. 성호는 정미와 관련된 모든 것을 정리하고 오직 어머니만 모시고 살겠다고 다짐했다. 재판이 시작되자 정미의 범행은 더욱 상세히 드러났다. 검찰은 정미가 몇 달간 치밀하게 계획한 계획적 범행이며 재산을 노린 살인미수라고 주장했다. 또한 시어머니를 창고에 가두고 며칠간 방치해서 죽음에 이르게 하려 한 잔혹한 범행이라고 규정했다. 변호사는 정미가 시어머니와의 갈등으로 인한 우발적 범행이라고 주장했지만 증거들은 모두 계획적 범행임을 보여주었다. 수면제를 미리 구입한 것, 며칠간 시험 투여한 것, 주변에 거짓말을 퍼뜨린 것 등 모든 것이 치밀한 계획하에 이루어진 것이었다. 법원은 정미에게 징역 십이 년을 선고했다. 살인미수, 감금, 사기 등 여러 혐의가 인정되었고 특히 계획적이고 잔혹한 범행이라는 점에서 중형이 선고된 것이다. 정미는 법정에서 판결을 듣는 순간 주저앉았다. 자신이 그토록 원했던 재산은 물론이고 남편도 자유도 모든 것을 잃었다는 현실이 뒤늦게 실감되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사연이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모두 무료이니 꼭 눌러주세요. 더 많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